천구백이십육 년 미국의 자동차 회사인 포드사는 토요일과 일요일에 기계를 강제로 꺼버리는 것으로 주 오 일제를 시작하였습니다. 이후 미국은 천구백삼십팔 년 법령을 제정하여 공식적으로 주 오 일제가 장착이 되었고요. 이후 독일을 비롯한 유럽과 일본에서도 주 오 일제를 도입하였습니다. 우리나라는 이천사 년부터 단계적으로 주 오 일제를 도입하여 현재는 대부분의 사업체에서 주 오 일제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현재 미국이나 유럽의 일부 국가는 주 사 일제를, 그리고 우리나라 대선 후보들도 주 사 점 오 일제를 공약으로 내세우고 있습니다. 이처럼 뭐 주 사 일제, 주 오 일제를 도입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근로자를 쉬게 함으로, 휴무를 하게 함으로써 근로자의 복지를 향상시키고 또한 생산성을 높이기 위해서 휴식, 이 휴무를 도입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성경이 말하고 있는 휴무, 성경의 용어로는 안식이라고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안식의 목적, 안식의 의미가 무엇입니까? 창세기 이 장 삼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안식일을 만드신, 즉 안식의 참된 목적이 무엇인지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그 일곱째 날을 복되게 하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그 창조하시며 만드시던 모든, 모든 일을 마치시고 그날에 안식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에게 안식, 즉 쉼을 주신 이유가 무엇이냐? 첫 번째는 복되게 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안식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쉼이란 무엇입니까? 쉼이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복인 것입니다. 만약 우리가 쉼 없이 기계처럼 일만 한다라고 한다면 얼마나 고달픈 인생이겠습니까? 쉼이 없는 인생, 참으로 불행한 인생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생에게 쉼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너희들의 하는 일을 잠시 멈추고 쉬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안식이라고 하는 것은, 쉼이라고 하는 것은 그 자체로 우리에게 복이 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하나님께서 안식, 쉼을 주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거룩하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쉼을 통해 하나님은 우리에게 거룩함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쉼이라고 하는 것은요, 안식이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먹고 마시고 쉬고 우리 일을 그치고 멈추는 것에 그, 어, 준하는 것이 아닙니다. 쉼이라고 하는 것은 안식을 통해 거룩함을 얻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우리는 쉼을 통해 우리의 삶을 거룩하게 만들어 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일상을 잠시 멈추고 안식을 취함으로써 다음 우리의 삶을, 그 다음의 날을, 그리고 그 앞으로의 한 주간을 거룩하게 살기 위해서, 거룩한 삶을 살기 위해서 우리는 안식을 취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안식의 두 가지의 큰 목적은 바로 안식, 쉼 그 자체가 하나님의 복이며 안식함으로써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누릴 수 있게 되는 것이고, 그 은혜를 통하여서 우리는 거룩한 삶을 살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기에요, 우리에게는 쉬는 것도 은혜고, 쉬는 것도 복이고, 쉬는 것도 거룩한 삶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사실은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하고 계시는 각기 정하셨던 절기를 통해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십팔 장, 이십구 장을 보시게 되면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절기에 관한 말씀입니다. 매일 드려야 되는 제사, 매일 드리는 절기, 일주일마다 드리는 절기, 그리고 한 달에 한 번씩 드리는 절기, 일 년에 한 번씩 드리는 절기. 이것이 어떻게 됩니까? 매일매일 순환해서 반복되는 말씀입니다. 그런데요, 매일 드리는 절기를 제외하고 일주일에 한 번, 한 달에 한 번, 일 년에 한 번 드리는 이 절기들에게는 공통된 특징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각 절기마다 안식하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매일 드리는 제사 같은 경우는 우리의 일상의 삶이기 때문에 특별히 하나님이 안식하라고 말씀하지 않으시지만 일주일, 한 달, 일 년마다 드리는 이 절기는 이 절기 때마다 안식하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특별히 민수기 이십팔 장에 기록된 이 안식일, 일주일마다 쉬게 되는 이 안식일에는 특별히 쉬라고 하는 말씀은 없지만 레위기 이십삼 장 삼 절에 보시면 엿새 동안은 일할 것이요 일곱째 날은 쉴 안식일이다. 그러니까 일주일마다 한 번씩 돌아오는 이 안식일도 아무 일도 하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한 달에 한 번 지켜야 되는 초하루, 월삭 역시 특별히 쉬라고 하는 규정, 규정의 말씀은 없지만 성경에서 보게 되면 유대인들이 이 초하루, 월삭을 지킬 때는 그날을 쉬었다라고 말하고 있고, 특별히 또한 칠월에 지키는 이 초하루에는 안식하라고 하나님께서 명령하고 계십니다. 유월절은 어떻습니까? 유월절 그 첫날에는 성회로, 즉 하나님께 예배하는 날로 모일 것이되 아무 일도 하지 말라고 말씀하고 계시고, 일곱째 날에도 예배하는 날로 모이고 아무 일도 하지 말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순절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칠칠절도 성회로 모일 것이요 아무 일도 하지 말라. 나팔절 역시 무엇이라고 말하고 말씀하고 계십니까? 그달 초하루에 성회로 모일 것이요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칠월 십사일에 모이게 되는 대속죄일 역시 무엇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까? 너희가 성회로 예배하기 위해 모일 것이고 아무 일도 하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장막절 역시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그달 일곱, 칠월 십오일에 너희가 성회로 모일 것이요 아무 일도 하지 말지니라. 즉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이 절기들에는 아무 일도 하지 말 것이요 그날은 예배하기 위해 성회로 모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중요한 사실은 일주일마다 돌아오는 안식, 즉 유대인들 같은 경우는 이제 토요일이 되겠죠. 일주일마다 돌아오는 안식일은 토요일마다 날짜가 정해져 있습니다. 그러나 유월절, 그리고 나팔절, 오순절, 초막절, 대속죄일은 어떻습니까? 한 달에 한 번씩 돌아오는 날이고 일 년에 한 번씩 돌아오는 날이기 때문에 어느 날이 안식일지 모른다는 거예요. 때로는 월요일이 유월절이 될 수가 있고 수요일이 초막절이 될 수 있고 화요일이 월삭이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의미하는 바가 무엇입니까? 성회로 모이며 안식하는 날은 하나님께서 정하신, 즉 하나님께서 하나님께 예배하기 위해 모이는 그날이 안식일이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안식의 가장 중요한 목적이 뭐라고 했습니까? 하나님께서 그날을 복되게 하시고 그날을 쉼을 통해 거룩함을 지키게 되고 그 거룩함으로 앞으로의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의 거룩함을 나타내는 날이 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안식을 허락하셨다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께서 한 달에 한 번 안식일을 정하시고 일주일에 한 번 안식일을 정하시고 일 년에 한 번 안식일을 정해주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그 정하신 안식일을 통해, 그 안식을 통해 우리에게 쉼을 주시고 그날을 복되게 하시고 우리를 거룩하게 하셔서 한 주간의 삶을 거룩함으로 살아갈 수 있고 한 달의 삶을 하나님의 거룩함을 지키며 살아갈 수 있고 일 년의 삶을 하나님 앞에 거룩함을 지키며 살아갈 수 있고 그날을 안식일로 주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우리에게 말씀하는 바가 무엇입니까? 우리는 매일매일의 삶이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 앞에 거룩함을 지키는 안식일의 삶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가 우리에게 안식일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기 위해 모인 이 시간이 우리에게는 안식의 시간이 될 것이고, 이 시간을 통하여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쉼과 회복을 얻게 될 것이고, 이 시간을 통하여서 오늘 하루의 삶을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이 안식일의 시간을 지키는 것이 너무나 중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해서든 하나님 앞에서 이 안식의 시간을 지킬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아무 일도 하지 말고 너희는 일주일에 한 번, 한 달에 한 번, 일 년에 한 번 어떤 일도 하지 말고 안식함으로써 쉼을 얻고 회복되어서 거룩한 삶을 우리에게 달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하루 이 시간이 여러분의 안식일의 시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일주일에 한 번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드리는 그 시간이 여러분의 안식일의 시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한 달에 한 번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날을 정하여서 그 쉼을 통하여서 여러분 그날을 하나 안식일처럼 하나님 앞에 거룩함을 지키고 회복할 수 있는 날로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한 한 달, 일 년의 삶을 살면서 하나님 이 하루는 내가 하나님 앞에 안식일처럼 지킴으로써 하나님 내가 하나님 앞에 거룩함을 지키고 일 년의 삶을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살아가요. 여러분, 이 매일매일의 시간, 일주일의 시간이, 한 달의 시간이, 일 년의 시간이 여러분 앞에 안식일이 되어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게, 안식의 참된 의미를 회복하고 지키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우리 함께 이 찬양으로 찬양하며 하나님이 주시는 이 안식의 기쁨을 우리가 함께 고백하고 하나님 앞에